대선이 이제 미국 대선이 이제 나흘 남았습니다. 어떻게 지금 난리, 이건 뭐 난리도 아닙니다.
예, 나흘 남았습니다. <laughs> 이게 아직까지도 지금 누가 이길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
<laughs> 예. 그, 예.
이게 뭐, 가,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
네. 트럼프 또 되는 거예요. 될 가능성 있어요.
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
<laughs> 미치겠습니다.
얼마 전 며칠 전 이게 매일 나오는 그 리얼 뭡니까?
네.
클, Clear Politics인가 그 평균치 그 쭉 모아놓은 거 보면은 매일매일 변해요.
네네. 네.
어떤 때는 그 특히 이제 초점이 되는 게 그 칠 개 swing state인데 경합주.
네네.
그게 사실 결정하거든요.
네.
그게 어떤 때는 트럼프에 좀 유리하게 되고 어떤 때는 해리스가 이렇게 유리했는데 그 유리하고 불리하고가 차, 표차가 워낙 적어서 뭐 이렇게 흔들리는데 그러니까 점치기 힘들어요 지금.
네. 네. 아, 예. 아, 그렇죠. 예, 예.
예, 예.
참, 음,
그래서, 그래서 누구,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지금.
네.
근데 오늘 제가 그 뭐 하나 본 거로는 그러니까 저 이코노미스트라고 유명한 영국의 잡지하고 그다음에 주간지죠.
네. 네.
그다음에 가디언 다 영국입니다만 영국은 워낙 뭐 어떤 면에서 미국하고 거의 분리되지 않은 그런 그거여서 그 두 매체가 아예 해리스 지지 선언 글을 두 개를 딱 실었어요.
음, 네.
하나는 가디언은 그 버니 샌더스, 그 미국 상원의 좌파라고 할 수 있는 이, 그렇죠, 그렇죠.
대, 대선도 나왔죠.
대선에도 나와가지고 상당한 결국은 이제 그 물러나긴 했습니다만은 상당한 지지 세력이 있죠.
힐러리 때. 예. 어, 예, 그럼요.
예, 예.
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도.
그리고 그 사람이 쓴 거가 가디언에 났고, 그 다음에 이코노미스트도 그런데 둘 다 묘하게도 둘 다 그 해리스 지-, 지지하자, 해리스를 찍자.
네.
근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결정적인 이유는 트럼프는 너무 위험하고 트럼프가 해리스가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좀 문제가 있, 있지만 트럼프보다는 낫다.
음, 음. 차악이란 나다.
<laughs>
근데 그건 민주당 시각이겠죠?
물론입니다.
예.
민주당 시각이고 그 저 영국 쪽도 그 주류 시각이고 보수, 보수 쪽하고.
네. 네. 이코노미스트는 특히 보수적인 잡지니까.
아, 그렇죠. 전반적으로 다 뭐 서양, 서양 세-, 그 잡지들이 다 그런 문제가 있죠. 근데 어쨌든 재밌어요. 그, 그 막판에 그 샌더스가 쓴 것은 그 느낌이 들어요. 샌더스는 지금 미국 선거를 좌우할 가장 핵심 그 변수가 뭐냐면은 젊은 층하고 이십, 삼십 대, 그 다음에 여성하고, 그 다음에 이 소수민족, 유색민족, 특히 이제 그 이스라엘 문제가 크게 이슈가 되니까 팔레스타인계 혹은 그 아랍계 이쪽 표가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그 아까 말한 그 swing state, 경합주에서 뭐 몇천 표로 갈리는 그 주에서는 그들이 결정 요인이 될 수가 있어요.
변수가 뭡니까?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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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색인종, 예. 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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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윙 네. 네.
그래서 버니 샌더스는 아마 다분히 그걸 의식하고 쓰지 않았나 싶은데요.
네.
버니 샌더스는 좌파이고 또 그들과는 특히 이스라엘 문제에 관해서는 그 팔레스타인 지지고 이스라엘 그 네타냐후 정권에 대해서는 굉장히 비판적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는 얘기는 좀 설득력이, 호소력이 있긴 있죠.
네.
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았나.
제가 그 힐러리하고 경선할 때 이제 나중에 선거가 끝나고 미국 학생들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확실하게 그러니까 그 버니 샌더스의 어, 어떤 그 좌파적 시각이 먹혔었는데 힐러리가 이게 이제 확장성 때문에 이 민주당의 정체성을 많이 흐트러뜨렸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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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그래서 투표를 안 해버리고 막 그랬대요.
그러니까요. 예.
당시에 그랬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
그, 이백
근데 버니 샌더스가 아직도 그렇게 영향력이 있군요.
영향력이 이, 이, 있어요.
네.
보니까 있고, 그 다음에 그때는 그 이천십육 년도 힐러리 클린턴하고 붙었을 때는 그 트럼프가 전체 표에서는 이백팔십만 표가 졌거든요.
음. 졌죠. 네.
적어도 선거인단 선거라는 간접선거 때문에 됐는데, 그러니까 이게 중국, 아, 중국의 미국 선거제도는 좀 납득하기 힘들어요.
말도 안 되는, 말도 안 되는 선거. 세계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
<laughs> 그 옛날 출발이 좀 그런 거 아니에요?
그거 왜 그런지 아십니까? 그 제가 아, 출, 아니, 그러니까 출발, 아, 그거 자체는 정치공학적으로 당시에 너무 이게 교통통신이 십구 세기 때 언제 그 마차 타고 어, 그 워싱턴까지 농업사회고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?
예. 그렇죠. 그래도 농업사회니까. 예.
근데 그 이후에 이런 문제가 계속 지속되는 이유는 어, 미국 정치 주류에 이 허접한 쭉정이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제도적으로 막아놓는 거래요.
그러니까요.
이거 제가, 제가 얘기가 아니라 제 선생님 그 저기 그 저, 어, 저 선거론 배울 때 제가 미국서 그 저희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
그러니까요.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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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뭐, 음. 예, 예. 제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럴 것 같습니다.
네.
왜냐면은 그렇게 불합리한 거면은 벌써 바꿨어야죠.
네, 완전히 불합리하죠. 네.
그걸 계속 안 바꾼다는 건 기득권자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못 바꾸는 거죠.
네. 어떤 민주주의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 미국에서 어떻게 이렇게 그 대의제의 가장 기본적인 어떤 principle, 어, 좀 더 국민들로부터 많은 지지를 받은 그 저, 어, 사람이 후보가 당선된다라는 그런 것도 없었고, 그래서 앨 고어도 그렇고, 그다음에 클린턴, 힐러리 클린턴도 그렇고 더 많이 받, 지지를 받았는데 또 저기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지 않았습니까?
예. 음. 그러니까요. 그렇죠. 떨어졌죠. 이번에도 이제 말하자면은 그 버니 샌더스가 나서고 그다음에 이코노미스트도 그렇게 나선 그거는 이제 그때는 좀 민주당 지지 쪽이니까 뭐 그러긴 합니다만, 어, 그들은 어쨌든 그 공화당 빼고는 다들 이 공화당 특히 그 트럼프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뭐라고 할까요?
네.
깊이라고 그럴까? 트럼프에 대한 불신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어, 막 그 어떤 식으로든 그 트럼프가 안 되게 해야 된다는 <laughs> 쪽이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그것도 뜻대로 될지 모르겠어요.
네. 초점을 맞추는 건, 예. 제 민주당, 그 민주당 시각인데요.
예, 그래서 뭐, 예,
제가, 제가 그 트럼프 당선될 때, 어, 굉장히 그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. 무슨 충격을 받았냐면, 제가 그때 오만했어요. 제가 좀 미국을 안다고 생각했거든요. 나름대로 또 미국에서 저, 뭐 정치학 공부도 했었고, 그래서 미국을 안다고 생각하고, 뿐만 아니라 제 친구들하고 얘기를 해, 미국 친구들하고 얘기해 보면 나, 나름대로 말이 통해요.
예, 예,
근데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됐는데 제 친구들이 다 나선 거예요. 뭐 미, 이건 이거 나라 망신이다.
예,
뭐 미국 그 파란 눈 저 노랑머리 친구들이 그랬는데 막상 미국에 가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미국은 잘못한 미국이더라고요. 그 친구들은 너무 상류사회예요.
음. 예, 예.
예, 뭐 변호사가 교수도 하고 있으면서 다 이렇게 먹고 살 거 있으니까 고담 줄론이나 나누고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.
예, 예.
근데 미국의 그 바닥 민심은 그게 아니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예.
예, 그게 굉장히 달랐습니다. 제가 그때 정말 아, 내가 오만했구나.
예. 음.
미, 미국을 뭘 알기 뭘 알아요, 제가. 근데 안다고 잘못 생각을 했는고, 아, 제가 안다고 생각한 건 저, 저의 생각과 미, 제 미국 친구들의 생각이 같길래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그 친구들도 그냥 미국의 약간 소수파 상류 사회였을 뿐인 거예요.
음. 그러니까요.
예, 예. 다 그런 상태인데.
어, 워낙 큰 나라이기도 하고, 뭐, 그러니까.
네. 근데 미국의 바닥 민심은 좀 다르지 않았을까?
예, 예.
근데 그 참 제도는 뭐 수도 없이 얘기를 하지만 참 어, 강건하게 지켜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절대 안 바꾸겠다고.
예, 예. 그러니까요.
예, 요즘 같은 이런 뭐 전자투표까지 해갖고 하는 시대에 십구 세기적 마인드를 가지고 뭐 저 선거인단을 보내갖고 그것도 선거인단이 그 winner takes all 아닙니까?
예.
예, 다 그렇게 되고 또 미국 정치는 아시다시피 상하 양원이 있기 때문에 그 상원은 두 명씩이고 하원은 인구 비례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자면은 어 캘리포니아의 어 그 뭐 예를 들자면은 공부를 많이 한 어떤 그 엘에이의 유명 어 로펌의 대표의 한 표와 와이오밍의 그 농사짓는 할머니의 한 표가 이 연방정부에 주는 부담이 가중치가 달라요.
예, 그렇습니다. 음.
그래서 이 그게 와이오밍이 더 크게 돼 있습니다.
예, 예, 예.
당연히. 왜냐면 이게 그걸 알아요. 또 미국에서 아는데 그 참 아직도 안, 가, 안 고치고 있는 거야.
예, 예. 그 나름대로 자기들 정할 때는 어떤 합리성이 있었을 텐데,
합리성, 그들의 합리성이겠죠. 그러니까 미국 상류 사회에
그, 그, 그들의 합리성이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미국 대선 일자가 십일월 뭐 그 첫째 주 그 수요일로 정한다든가 뭐 이런 식의, 아, 화요일인가요?
네. 화요일이죠.
아, 화요일이죠.
Super Tuesday라고 하지 않습니까?
어, 화요일로 정한 이유도 또 거기 다 농경사회하고 옛날 역사하고 다 관련이 있더라고요.
Super Tuesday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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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, 그렇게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
네.
보니까. 주말에 하면은 그, 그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그 미사도 해야 되고 다 하니까 안 되고, 그리고 수요일은 보니까 무슨 시장이 열려요.
맞아요. 예, 미국은 맞아요. 시장에. <laughs> 그래서 그리고 가능하면은 자기네 반대파들은 못 올 만한 날, 그런 날.
<laughs> 그러니까 화요일밖에 없는 거예요. <laughs> 그렇죠.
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 미국을 굉장히 기준으로, 미국이 좋은 점이 많지만 미국을 기준으로 보는데 어, 이 미국은 미국적 문맥이 있더라고요. 뭐 예컨대 이제 우리나라는 어, 뭐 겨울 학기, 여름 학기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하, 이제 봄 학기, 가, 가을 학기로 이렇게 대학이 두 학기 체제 아닙니까?
그렇죠. 예.
이제 계절 학기가 있긴 하지만, 근데 미국은 쿼터제로 네 학기가 돌아가거든요. 그것도 그것도 왜 그러냐면 유태인 교수들이 자기네 그 종교적 그 저기 그 그런 날에 맞췄더라고요.
야, 그것도 이해하기 힘들어요.
제가 왜 그런가 그랬더니 그 저기 제 친구들이 얘기를 Jewish들이 얘기를 해요.
음, 그러니까요.
전부 이거 우리한테 막 자기네 뭐 이런 종교 행사에 맞춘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참 그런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예.
지금 그러면은 네, 당선됐을 때 해리스가 당선됐을 때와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의 하, 대한국 관계 우리는 어떻게 보십니까?
그러니까 이코노미 예. 예. 그런데 그 보면은 우리가 저번에도 얘기해왔듯이 트럼프가 예를 들면은 그 점에서 외교 국방 정책에서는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. 근데 전체적으로 봐서는 두 당의 정, 정치 경제 정책 차이가 사실은 별로 없다라고 다들 얘기를 해요.
네.
근데 예를 들면은 트럼프는 그 동맹과 관계에 있어서도 미국 제일주의로 가니까 그 바이든이 다시 대통령이 되면서 동맹 관계를 회복했듯이 그전에는 뭐 그 방위비 분담금 높이라고 그러고 무슨 저 나토도 해체해버리겠다고 그러고 막 압박을 많이 가했잖아요. 그래서 유럽, 프랑스나 독일 같은 동맹국으로부터도 굉장히 서운한 그런 관계가 되기도 했는데 우리에 대해서도 무슨 저 틀림없이 그 이름이 방위 분담금이지만 사실 주둔비인데 주둔비 많이 올리라고 그럴 것이고 아, 안 그러면은 무슨 저 철수, 부분 철수나 전면 철수하겠다고 협박도 할 수 있는데 그런, 그런 부분에서 저 지금 해리스하고는 다르겠죠. 해리스는 지금 상황이 해리스가 된다면 지금 바이든 짜놓은 그 틀 그대로 거의 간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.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공화당이 된다고 해도 지금 트럼프 큰 소리 빵빵 치고 있지만 실제로 무슨 주한미군을 철수할 수 있을 것인가. 그다음에 방위비도 그러니까 <laughs> 방위비도 자기가 주장하듯이 무슨 저 뭐 몇십 조로 올리고 하는 게 가능할 것인가.
그, 그, 못해요. <laughs>
그거라기보다는 일종의 트럼프식의 어떤 그 거래 방식인데 그런 면에서는 큰 근본적인 차이가 없지 않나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.
아, 정말 트럼프가 뭐 방위비 문제도 결국은 주둔 비용 문제도 자기 평생 하던 그런 부동산 거래 방식으로 지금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예, 그 사람 생각이 바뀌겠어요?
그렇죠, 그렇죠.
뭐 그냥 그런 방식으로 나가는 건데.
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또 경제적으로 지금 보면 트럼프는 더 심하긴 하지만 관세를 뭐 거의 일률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하고 그다음에 특, 특정 그 중국 어, 전기자동차 같은 데 대해서는 뭐 백 퍼센트, 그다음에 뭐 멕시코 쪽을 경유하는 데 대해서는 뭐 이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까지 관세를 때리겠다고 그러는데 물론 가봐야 알겠, 알겠습니다만은 그런 게 뭐 말 그대로 안 되겠지만 이미 뭐 사실 따지고 보면 건데 바이든도 이미 관세 많이 올렸잖아요.
예, 예,
그리고 뭐 그 둘 사이에 특히 중국이나 자기들이 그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나라에 대한 관세는 뭐 거의 서로 경쟁하듯이 막 높이니까 다만 이제 어느 쪽이 되든 어느 쪽이 되든 관세가 올라갈 것 같아요.
네네,
아무래도 이건 굉장히 세계 무역이나 이건 치명타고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.
네. 치명타죠. 예,
특히 우리 같이 수출 주도형 국가 같은 데서는 피해가 크다고 봐야 되겠죠.
네.
예.
음, 대북 정책은 어떻게 보십니까?
대북 정책도 뭐 그 근본적인 지금 뭐 정책이랄 것도 없고 거의 뭐 일각에서는 이런 게 있습니다. 보니까 워낙 그 김정은하고 트럼프가 만일에 트럼프 대통령이 된다면 하노이 그때 결렬돼서 김정은 체제는 굉장히 쇼크였는데, 그래서 일체 모든 관계를 끊고 완전히 자기, 예, 최근에 뭐 이렇게 대한민국하고도 이렇게 두 개의 국가 완전히 분리하고 이런 식으로까지 가는데, 일, 일각에서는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.
네, 그렇죠. 예. 네네. 네.
그러나 설, 만일에 트럼프가 실제로 되고 트럼프 쪽에서 어, 딜 말해서 장석불이 그 딜 거래 제의가 있을 때 북한은 충분히 응하지 않을까, 응할 수도 있다.
네. 네.
그때 다시 그 <laughs> 그렇죠.
음. 근데 한번 속아서 예, 속아 이, 이- 예, 예.
과거와 똑같이 안 하겠죠. 예.
트럼프 그때 당시 제가 상황을 보면은 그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상당히 그 회담에 진지하게 나선 건 사실이거든요.
아, 그렇죠. 그때는 거의 된다고 보고 오는 것 같아요.
된다고 보고 사실은 그 북한 보도를 봐도 어, 북한 주민들도 기대가 컸고 그랬는데 결국은 트럼프가 부동산 사기치듯이 이거를 이- 그 내다바이 한다 그러나요?
그랬죠.
그걸 해먹었어요. 해먹고 해먹고 나니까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사실 상당히 그 좀 개량적인 진전을 보였었는데 이게 요즘 그 저 북한이 얼마 전에 헌법 개정하면서 이제 더 이상 통일의 대상이 아니라 대한민국이라고 그러면서 적대적 세력으로 보지 않습니까?
해먹었죠. 상당히 어, 쇼크를 받은 것 같아요. 네.
그런 것들을 보면은 어, 북, 그 김정은 입장에서는 이게 단순히 어떤 저, 어떤 전술적인 변화라기보다는 자신의 어떤 정치적 프레임 자체를 좀 바꾼 것 같아요. 대남 전 정책에 있어서 이제는 좀 개량주의적으로 나가겠다.
그러니까요.
나는 니네 상대 안 하고 우리 나름대로 살 길 찾겠다라는 그런 얘기 같습니다.
이게 최근에 러시아와의 접근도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좀 볼 수 있고, 또 한편으로는 북한, 우리가 북한 내부의 사정에 대해서는 너무 좀 이렇게 약간 등한시하는 부분이 있는데, 우리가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부 사정을 알 수가 없으니까.
그러니까 말입니다.
예, 예, 예.
예.
북한 여러 가지 추측에 저번에 보니까 저 가디언에서도 그런 기사 비슷한 게 하나 났는데요.
네.
그 뭐냐면은 이 그 분석자 얘기는 북한이 이제 저렇게 두 개의 국가를 완전히 하고 뭐 통일하고 관련된 모든 걸 삭제해버리고 하고 저렇게 어떻게 보면 거의 과장된 제스처를 취하는 것 자체가 북한 내부에서 그에 대한 반발이 꽤 있고, 그 어떤 동족에 대한 통일 이 부분을 완전히 버린다는 데 대해 그 이제 거부감이나 뭐 그걸 지지하지 않는 세력도 있는 것 같고, 근데 이게 그렇게 된 것이 그거하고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이게 저는 이걸 통신혁명의 여파라고 생각하는데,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남쪽에 대한 정보가 예전에는 거의 들어가지 않았는데 요새는 어쨌든 여러 가지 형태로 많이 들어가고 있고, 그들이 진상을 제대로 알든 모르든 간에 북한에서 이제까지 접할 수 없었던 그런 정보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부에서 어떤 그런 남쪽과의 어떤 관계 개선이라든가 혹은 어떤 그 그런 식의 어떤 발전 방향에 대한 욕구들이 있을 수 있다.
음. 네. 네.
그랬을 때 예, 김정은 체제로서는 그런 걸 용납할 수 없고, 왜냐하면 그건 그 많아지면 그 법도 정했지 않습니까? 뭐 문화, 뭐, 뭐 이 말도 남한식으로 하면 처리, 처벌하고 하는.
문화, 예, 그저 그 처리하고, 오, 저, 저기 남편한테 오빠라 그러면 삼 년 징역이라는데.
아, <laughs> 그럴 정도로 과민하게 대, 대응하는 걸 내부에서 분명히 그게 자기들이 그, 그, 그 체제에 대한 어떤 위협으로 간주할 만한 그런 움직임이 있다고 어, 볼 수도 있어요.
<laughs> 그렇죠. 항상 사실 뭐, 예,
그러니까 그걸 아예 뿌리부터 제거하겠다.
네.
만일 그쪽에 동조하거나 그런 쪽으로 생각하는 세력이 있으면 용납하지 않겠다.
그렇게 더, 더 벽을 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그래서 더 강하게 그렇게 나온다는 그 설명도 있기 때문에.
예, 예. 북한은 뭐 최근에 특히 뭐 구십 년대 이후에는 굉장한 여-, 그, 저 냉전 종식 이후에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고 체제 자체의 어떤 생존이 지금 뭐 거의 백척간두에 있는 그런 체제니까 얼마나 핵을 만들기도 하고 그냥 극단적으로 나간 거죠.
그렇죠. 맞습니다. 그 때문에 뭐 핵에 저렇게 매달리기도 하고, 예,
어쨌든 한반도 내에서 이렇게 텐션이 올라가는 게 좋은 일은 아닌데 어쨌든 미국의 대통령 선거 결과가 지금 앞으로 우리나라 그 한반도 정세에 미치는 영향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예측을 해봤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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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촉으로 봤을 때 어디를 둘, 둘 중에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? 그, 그것과 한 가지는.
아니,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저 지난주까지만 해도 아, 이건 어, 트럼프, 어, 트럼프가 되, 되겠다고 생각했거든요.
예. 아, 트-, 틀려도 좋으니까 저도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네.
근데 또 잘 그렇지도 않아요, 또 이게.
아, 그렇습니까?
예, 그래, 그래서 더 헷갈리는데 의외로, 의외로 헤, 해리스가 될 수도 있겠다.
예. 음. 네. 아, 그렇게, 예.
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그러니까 해리스가 되는 건 의외라고 말씀하시네요.
그렇죠.
<laughs> 네.
왜냐하면 대세는 트럼프 같은데,
저도 사실은 그래요. 왜 그러냐면 민주당 공화당의 문제가 아니라 해리스가 그 미국의 전, 전통적인 정치 질서에서 좀 메인스트림이 아니에요.
예, 맞습니다. 예.
우선 여성이고 힐러리도 안 됐는데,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지난 십 년 동안 얼마만큼 바뀌었는지 모르죠.
맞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유색 인종인데 그게 오바마처럼 흑인이 아니라 Afro, Afro, African American이 아니라 인디안 계통, 자매 이쪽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미국의 유권자들의 표심을 흔들 수 있을 것인가, 그런 측면에서는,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조금 트럼프가 진짜 한 오 점 일 대 사 점 구 정도로 유리하지 않을까, 뭐, 네, 생각을 해봅니다.
예, 맞습니다. 이게 그 이코노미스트도 그렇고 가디언도 그렇고 해리스가 미국 대통령감으로서 꼭 적합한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를 어, 예, 계속 계속 어, 그렇죠.
트럼프는 더하죠. 뭐, 막 가는 사람인데. <laughs> 트럼프 뭐, 이, 뭐, 트럼프 뭐 사람도 아니죠.
트럼프 말할 것도 없고 <laughs> 트럼프 안 됐으면 좋겠고 해리스도 이제 왜 해리스를 찍자고 할 때 이유를 대야 될 것 아니에요.
네.
근데 자기들이 볼 때 무조건 해리스가 좋다 찍으라 하면 설득력이 없을 테니까 해리스는 이런 약점이 있고 저런 약점이 있고 뭐 우리 그 대통령감으로 딱 찍기에는 문제가 많다.
네. 네.
하지만 트럼프보다는 낫다.
네.
<laughs>
아, 예, 예. 하여튼 우리 다음 주에 만났을 때는 결정됐습니다. 네, 이제 결정된 걸 가지고 한번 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결정됐죠. 예. 예.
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, 어, 내용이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